어? 마라도나 인, 인게임 나왔어?
어? 양발이다. 오.
어? 마라도나 본가에 양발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아직 분간이 안 나왔대요.
안 나왔어?
이게 아직 출시는 아직 안 했는데.
어, 더미 데이터. 어. 아, 이거 완전 좋은 시즌 프라임 이쪽 급인가 보네.
네.
그러면 우리로 치면은 거의 모먼트급인 거네.
그치. 한 번만 양발 나오면 다른 시즌 양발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이거 둘 중 하나가 양발이래요. 하나는 개인기고. 근데 오니까 양발.
아, 아 오니까 어. <clears throat> 와, 마라도나 양발은 좀 센데?
와.
구십칠 오버롤로 피파에서 가장 높은 오버롤을 기록 중이다.
어, 이게.
오, face on in-game.
오.
키 작아서 안 쓸 듯. 야, 진짜 모르는 소리다.
아, 요새 에프씨온라인 안 하시나 보다.
요새 FC 온라인은 형님 키 크다고 장땡이 아닙니다, 형님.
그렇지.
양발로 나오면은 저기 윙이나 뭐 사실 톱자리까지도 씨에프도 가능한 선수라서, 그러니까 펠레가 진짜 인기가 많잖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근데 펠레 형님보다 더 단단하고 안 넘어지는 스타일이라고 봐야 돼. 건장이라.
그치. 그리고 팀컬러 안 좋다. 이 팀, 이 형님 바르셀로나 받아요.
그러네. 바르셀로나, 아르헨티나, 뭐 나폴리.
나폴리, 세비야,
사실 어떻게 보면 주력은 바르셀로나겠다.
바르셀로나죠. 그쵸.
주력은.
샤키리 완전 성공한이지.
야, 만약에 이제 딱 나왔는데 여러분들 양발 딱 여기에 이렇게 탑재되고 그 다음에 능력치 여기서 이제 뭐 발리슛 같은 것도 다 그 스탯으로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인정.
그 다음에 건장의 고유잖아. 펠레 형님의 키가 얼마야? 백칠십이지. 내가 볼 때 체감 진짜 좋겠다. 펠레 형님보다 작아.
그치. 윙에 드리블 지리겠네 이거.
백육십오니까. 샤키리가 키가 몇이야? 백육십구. 푸스카스는? 백칠십육.
십이.
이거보다 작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
야, 이건 개좋겠다 진짜. 이거 몸싸움이 되는 거야.
와, 이거는 진짜 뭔가 나중에 나오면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그냥 진짜.
그쵸.
근데 시즌 카드는 양발 아니어도 진짜 모먼트급은 양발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맞아요. 이거는 진짜 나오면은 근데 일단 빨간불 걸리고 그 다음 쓸 사람들이 좀 정해져 있기는 해. 여러분들 솔직히 뭐 바르셀로나 하는 분들 위주로 아마도 사용하지 않을까.
그렇죠? 나폴리 하시는 뭐 아르헨티나 이죠.
아.
그쵸?
어, 그치. 나폴리 뭐 이렇게 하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생각을 좀 합니다.
그쵸? 약발, 그쵸? 약발 일단 사만 나와도 시즌카드 양 인기 많겠죠?
근데 잠깐만, 바르셀로나를 한다고 하면은 윙어에 뭐 뎀벨레 피구 다 제외하고
양? <laughs> 그치 그치. 그러면 그리즈만도 제외하면
메시에다가 페드로가 네이마르 이쪽 양발이네.
와, 그치 그치.
아, 경쟁자가 좀 있긴 하다 근데 솔직히 어, 경쟁자가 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좀 봐야겠네.
에이, 경쟁 있긴 하죠. 에이.
오피셜 마르셀로 현역 은퇴. 자, 마르셀로 형님은 빨리 아이콘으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요. 그러니까 예.
예, 아이콘 나와서 이제 새로운 시즌들도 등장하고 어, 뭐 여러 가지 있잖아 막 여러분들.
맞아요.
야, 새로 나올 수 있는 시즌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우리는 지금.
아이콘으로 좀 나오셔서 나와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이씨, 마르셀로는 아이콘이지 얘들아.
에?
장난 그만해라 지금 진짜. 저, 아, 나 한 놈이 진짜 또 열받게 하네.
이거는 무조건이지. 아이콘 맞지?
그래, 이거는 그냥 아이콘을 뛰어넘은 그거 뭐야, 우리가 쓰는 거 모먼트야, 모먼트 모먼트.
예. 맞아. 모먼트! 어. 왼쪽 풀백이 진짜 역대급인데.
저 봐라, 저, 저 커리어. 어, 커리어 봐 형님.
응.
시즌카만 나오면 돼. 나 진짜 마르셀로 쓰고 싶거든. 근데 지알 너무 구려서 못 쓰겠어.
아, 그치, 그치. 너무 옛날 걸.
응. 아, 너무 지알이 구려가지고 진짜 시즌 제대로 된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네.
급여 그냥 써도 쓸 수 있고, 이 형님은 그리고 약발도 다여가지고 볼란치도 돼 사실. 뭐 한 이 정도로만 나와버려잖아. 이 정도? 막 금카 썼을 때 이 정도, 금카 썼을 때 한 이 정도 나온다. 그럼 쓰지 상이라. 요거까지 황금만 찍혀버리면.
인정. 에이.
예. 풀백 볼란치 쓰는 애들 좁혀고 싶음. 아, 그러면 형님 그냥 풀백 쓸게요. 죄송합니다.
어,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써야 되지 않아? 이 정도 나오면? 볼란치인데, 이거는?
볼란치.
이건 볼란치인데?
음.
당연히 지금 마르셀을 못 쓰는 이유가 다 스탯 별로 안 좋아서 그래.
네가 그때까지 레알을 할 것 같냐고? 헤어져 형님. 레알 마드리드 왜 그러세요?
예.
저 끝까지 갈 건데요. 여러분 제가 죄송합니다. 다들 마르셀로로 싸우지 말아주세요. 제가 무릎 꿇고 사죄드릴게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뿌꾸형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왜요? 왜, 왜, 왜?
마르셀로가 아이콘급이냐고 물어봤던 친구라서.
아, 아. 왜냐면 못 봤으면 그럴 수도 있어. 저 뭐예요? 어, 뭐야, 뭐야. 어, 저 북구형인데?
아, 아, 제, 저 이십 대 때는 또 장난 아니었어요.
북구형 이십 대 딱 이 모습이다, 이거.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제 사진 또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페북 사진.
예. 근데 맵이 면도 좀 해야겠다. 경기를 하느라 면도를 안 했나 보네.
혹시 안경 한번.
아, 그래서 맵이한테 또 실례니까 상일아. 아, 맵이는 상일아. 그 상일이가 그렇게 대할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 레전드야. 저 사람 롤 레전드. 너는 어디에 레전드냐?
FC 온라인.
네가 그렇게 대할 사람이 아니야. 맵이는 진짜 레전드야.
나, 나, 나름 친한데?
상일은 피자로 레전드긴 한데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서.
어, 저 스맵피셔 떴네요.
음, 스메 뿌꾸 형이랑 닮긴 했다. 어... 근데 맵이는 왜 안경을 벗은 거야 갑자기? 아, 라식해가지고.
인정해요. 저도 인정해요. 뿌꾸 형이랑 닮긴 했어. 그냥 닮은 부분이 있어, 있기는. 근데 제가 낫죠.
<laughs>
제가 좀 낫죠. 뿌꾸 형보다.
그래 매봐. 네가 더 낫지 마. 너, 너 저기 아직 어리니까 잘해서 한번 잘 만나봐, 좋은 분.
자해 어린 잘했다.
응.
보들보들 열매기.
<laughs> 이에이에프씨 새 소식입니다.
오.
멕시코 리그 추가됐습니다. 어?
어? 이러면 라모스 이제 풀릴 수 있지.
그치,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오, 이거 좋다.
이러면 라모스가 생제가 풀리면서 계속 시즌업이 될 수 있긴 한데, 이게 지금 라모스가 생성 제한이거든요.
그치? 이적했잖아.
이적해가지고.
그치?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어. 네이마르도 브라질 리그에 라이센스가 없어가지고 이거 조금 있으면 생재 걸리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라모스가 멕시코 리그가 만약에 이제 라이센스가 생긴다면은 지금 여기에서도 이제 생성 가능으로 바뀌면서 새로운 시즌이 등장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중요해, 새로운 시즌.
그러면 이제 어찌됐거나 스페인 하는 분들, 파리 하는 분들, 레알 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자원.
아우, 휴지.
왜냐면 이거 그, 그거 봤잖아. 호날두랑 같이 팀 컬러.
맞아. 그죠? 로스블랑코 삼 연패를 받아가지고.
예, 로스블랑코 삼 연패를 받기 때문에 새로운 시즌 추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왜냐면 물론 이제 라이센스가 있어도 이렇게 드사이처럼 씨씨 드사이 이후에 잠적을 감춘 선수가 있어.
그렇지.
이것도 만약에 새로운 시즌 추가되면 인기가 많을 거란 말이야. 첼시 팀 컬러 쓰는 분들이 많으니까.
맞아요.
드사이도 씨씨 이후에 없어서 굉장히 아쉽다니까 이게. 차붐도 씨씨가 마지막 시즌이야. 어, 그런가? 그러네요. 여기 그러니까 요 두 시즌이 시즌 추가가 되면 사람들이 좀 좋아할 것 같긴 하네. 어, 이거 아주 중요한 소식이네 이거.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내가 모먼트 또 띄우나?
아. 그러니까.
이것까지 만들면 캠벨 마냥 두 달 사골 우려도 인정할게 뿌꾸님.
어.
예 형님.
두 달 안 되긴 했는데.
야, 이거 진짜 붙으면 두 개 붙이는 거니까 모먼트가 여러분들 이거는 인정을 완전히 그냥 해줘야 될 것 같기는 해. 우와.
아, 저건 아이콘 펠레구나.
아, 깜짝이야. 나 모먼트 펠레 칠칸 줄 알았어.
아, 나, 나도, 나도, 나도 뭐 먹는 줄 알았어.
이건 진짜 모먼트가 맞네.
그치?
재료 제가 사야 되는 거네요. 아, 진짜 존나 멋있다. 이거 하나 더 붙이고 싶다. 형님 이거 죄송한데 옆에서 빼놔가지고 해도 될까요 형님? 이걸 이렇게? 이게 이제 제가 저만의 약간 룰 같은 룰인데 저는 여기에서 붙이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형님. 예.
아, 형, 그냥 편하게 달래요.
아, 편하게.
예.
아, 편하게 하면 좆되는데.
그러니까 이 형님이 은근 되게 좀 육각형이야.
모먼트 슈케르 금카강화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주인님이 재물이시래요 여러분들.
그렇죠.
재물. 근데 재물도 아이콘 펠레 금카. 야, 이거는 진짜로 빡세긴 하다.
주인님 큰일은 미추가 합니다. 모먼트 캠벨 금피 씨유 호날두 금카 다 미추형이 붙였어요. 미추형한테 맡기세요.
아, 나 진짜 씨.
어, 뭐야, 갑자기 진짜 정색해버렸네?
아, 나 진짜 믹맘들 왜 그러냐 진짜. 분위기를 왜 이렇게 진짜. 아, 그러니까 방송 분위기를 왜 이렇게 상내는 거야 진짜로 짜증나게.
잘하고 있어! 계속 가.
아, 나는 믹맘이랑 빅개군 이 이 두 이 두 쪽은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계속 활동해.
아 너무 속상하다 그 둘 쪽은 여러분들. 예. 아, 와, 나 미치겠네. 잠깐만, 나 이거 재료 사는데 실수하면 안 돼가지고 일단은 뭐 대화는 여기까지만 하자. 빅개군이랑 말이야. 삼조 천억, 그 다음에 삼조 천억, 어 삼조 천억, 삼조 천억, 오케이 삼조 대. 저 하나만 저에 대해서 소개 하나만 할게요 주인님. 저는 있잖아요, 모먼트 캠벨이라는 그 모먼트급을 제가 처음으로 이제 붙여내고 어, 주인님께 굉장히 또 이제 칭찬을 받았고요. 사실 이제 모먼트 말고 그 전에 아이콘 금카를 상당히 많이 붙여내면서 이쪽 계열에서 이제 엄지척 한번 주인님. 예. 제가 이제 서른여덟 살부터 이제 마흔일 세까지 삼 년 동안 이제 많이 붙여놨는데, 예, 우리 주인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어떻게 좀 인정을 해주셔서 저한테 에, 또 신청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주인님 이번에 지가 홍진영이야 뭐야 엄지엄지척 이지랄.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제가 한번 진짜 잘 붙여서 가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예!
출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제 스킬러
아이콘 모먼트 슈케르 엄지척 갈게요.
예. 척!
주인님 이거 삼백사십팔 초 다 써도 되는 건가요 혹시? 아니면은 <laughs> 아니면 어느 정도 여유를 제가 또 주실 수 있는 건지 한번 살짝 궁금 of 궁금. 한번 다 써봐! 어, 아니 아니 이제 여쭤보고 주인님께서 이제 뭐 어떻게 하시는 건데.
예. 어, 편하게 써달래, 편하게.
편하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야 잠깐만 진, 진짜 편하게? 그러면 잠깐만 혹시 이거 바스케스를 십이 카를 사가지고 이거 재료 이거 복구 넣어가지고 하면 안 되겠어 상이라? 왜냐면 복구 넣어 수당 같은 이거 안 되잖아 왜냐 그지?
아, 형 본캐 있는 거 팔아가지고?
아니 팔지 않고 잠시만. 복구님 진짜 다 써도 됩니다. 아니 다 쓰면 안 되죠 형님. 근데 형님 이거 진짜 큰 강화라서 재물을 너무 안 하면 그렇고 제가 조금만 쓸게요 주인님.
맞아.
예, 솔직히 아까는 그냥 농담 삼아서 주인님이랑 저랑 좀 친해지고자 제가 좀 갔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주인님 안 갈게요. 가까이 안 가는데 조금씩만 쓸게요.
예.
조금씩만. 잠시만요. 진짜 수케르랑 걸맞는 선수 모드리치.
아우, 괜찮지. 크로아티아에다가 레알 같은 라인. 좋다.
상인아 조금만 아가리 해줄 수 있어.
아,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강화라는 게 <laughs> 그러니까 상인아 어.
죄송합니다. 네.
수케르 요거 살게요.
아, 슈케르, 슈케르로.
아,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하는데 이유 있습니다.
에, 삼호.
하지만 제 우리 야 진짜 괜찮다.
감사합니다. 이제 참아야겠다.
자 주인님 근데 만약에 이거 붙잖아요. 그럼 제가 이 남은 돈의 이십사 조는 제가 벌어들인 거기 때문에 이십사 조 좀 편안하게 써도 될까요? 주인님? 제가 지금 눈치 보여서 얼마 많이 못 썼어요 사실. 이거 만약에 붙으면 제가 벌은 돈이니까 이거는 제가 마음껏 쓰겠습니다. 오케이. 아 밀자. 나 밀게.
아, 밀자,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주인님 지금은 방법이 없어. 미는 게 맞는 것 같아.
타이밍 지금을 생각하는구나.
주인님 근데 이거 만약에 붙으면 백 조인데 제가 백 조를 이거 붙인다 마음껏 써도 되나요? 자, 주인님의 아이콘 금강강화.
진짜 자, 일단 펠레 형님부터 갑니다.
아, 먼저 일단 재물부터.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재물이잖아요. 우리 공강은 이제 가잖아.
난 해볼게 상이라.
오케이, 전 믿어요.
난 진짜 달려볼게.
믿습니다.
한 장 더 하다가 그 재물이 붙어서 모든 운을 다 날릴 바엔 못 먹어도 가본다.
제발.
한 번만 제발.
모먼트 강화다. 슈케르다.
주인님
가다.
가다.
자, 눌렀다.
자!
더블 슈케르.
자! 빠!
아하.
아, 아, 모먼트 금카 쉽지가 않다. 이거 어떻게 붙였던 거야, 진짜. 아,
주인님.
죄송합니다.
믹슈야, 물동에 노상방뇨해놔라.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돌아보.